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이 차 관세법 맡고 있는 안준호 관세사라고 합니다. 어, 일단은 이렇게 오셔서 되게 멀리 오셨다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일단은 관세법에 대한 기본적인 그 학습 방법과 저의 어떤 강의, 그러니까 그 다음, 그 다음 최근에 출제 경향을 말씀드리고, 그 다음 저의 강의 스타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관세법이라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제 관세를 부과하는, 부과하고 징수하는 그런 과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세라고 하는 것은 국세의 일종으로서 이제 수입할 때마다 부과되는 세금을 말하게 되는데요. 관세를 부과할 때는 기본적으로 법에 의거해서 조세 법률주의라 부르는 관세법에 의거해서 여러 가지 어떤 그 요건들이 갖춰졌을 때 관세를 부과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관세법을 공부를 할 때는 관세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부과를 하게 되는 것인지 그 과세 요건이라 부르는 것이 있는데 그 네 가지를 일단 먼저 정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세법은, 그러니까 관세는 그렇게 부과하고 징수하는 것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관세만 부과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 기본적으로 관세 행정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관세 행정이라는 것들은 이제 관세를 부과함에 있어서 그다음 수출, 수입, 통관을 통관을 할 때 여러 가지 절차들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를 규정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저희가 이제 그 절차라고 하는 것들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어떤 그 모르는 길을 찾아간다고 생각했을 때 그 가는 길을 전체 다 암기를 하고 찾아가는 경우는 되게 드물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저희가 어떤 길을 찾아간다고 했을 때 그 길을 어떻게 찾아가야 되는지는 여러 번 반복해서 그 여기에 있는 어떤 주변의 내용들을 보고 특징들을 골라내서 이렇게 찾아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관세법에서 관세 행정 절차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한 번에 모든 것들을 통째로 암기를 해서 하는 것은 상당히 힘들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관세법이 워낙 양이 많기 때문에 그 모든 내용들을 암기하고, 어, 기억하는 것은 어렵다고 생각이 들고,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직접적으로 내가 이제 신고인을, 대, 신고인을 된다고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어떤 수출입, 어떤 화주라고 생각해 봤을 때 내가 어떻게 그런 절차들을 진행을 하면 되는지를 하나씩 하나씩 알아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런 부분들을 반복해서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좀 익숙해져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위주로 이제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중요한 것들은 뭐 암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암기를 하기 전에는 먼저 이렇게 좀 여러 가지 익숙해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내용들을 반복해서 보고 전체 내용들을 같이 묶어서 또 연결해서 보고 하는 것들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최근에 나왔던 기출문제의 경향을 말씀드려 볼게요.
어, 저희가 이천 이제 올해랑 작년을 제외하고 저희 이천십구 년도까지는 사실 관세법이 쉬운 과목은 아니었습니다. 저희가 관세법이라는 것들은 관세법, 관세법 시행령, 관세법 시행규칙이 나오는데 그 내용 중에서 특정 내용들을 통째로 암기를 해야만 답을 쓰는 형태가 아니라 이 관련 내용들 간의 어떤 제도들 간의 비교도 해보고 그다음에 다른 어떤 조문들하고의 관계도 같이 또 이해할 수 있어야 답을 쓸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최근에 나왔던, 그러니까 작년이랑 올해 나왔던 문제를 혹시 보신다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단순하게 암기형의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 비중이 커졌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주로 나왔던 문제들이 무슨 무슨 대양, 대상을 쓰시오, 무슨 무슨 사유를 쓰시오, 이런 형태가, 이런 형태의 문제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 말인즉슨 그냥 단순히 암기만 잘하면 충분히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과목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사실 지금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나는 암기만 집중해서 공부를 하겠다 라고 하는 것들은 또 반대로 말하면 정답은 아닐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전체 공부하는 비중에서 암기하는 비중을 높이는 거 맞겠지만 이 전체의 그래도 나, 나머지 어떤 조문들과의 관계라든지 어떤 법 조문 자체의 어떤 체계라든지 이런 것도 충분히 알고 있어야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그 내용을 기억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하실 때 저희가 다른 과목이랑 다른 게 관세법이기 때문에 저희 법에 보시면은 그 체계가 다 나와 있는 게 있어요. 가장 크게 봤을 때는 장이 있을 거고요. 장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그다음 그 안에는 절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일 장에 뭐 일 절 뭐 이렇게 나오는 것이 있고요. 그 절 안에는 밑에 또 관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법에서만 봤을 때 법에서는 장, 절, 관, 그다음에 조, 조 밑에는 이제 그 밑에 항이 있겠죠. 항이랑 이제 호, 뭐 절 이런 식으로 가게 될 텐데, 어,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계속해서 반복해서 볼 수 있는 그런 힘을 길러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강사들이 이렇게 다 알려드리는 건 힘들다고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법령집을 가지고 공부를 하면서 아, 관세법이라는 것들은 어떤 장에서는 어떤 내용이 구성이 되어 있고 구성된 것을 가지고 어떻게 연결을 해서 내용들을 정리해야 되는 거구나라는 것을 좀 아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 크게 이렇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음, 관세법이라 하는 것은 저희가 여기 보시면 법률이라고 나와 있을 텐데요. 이거는 국회에서 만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회에서 제정하고 개정한다. 그래서 가장 기본이 되는 뼈대가 되는 그런 그 법을 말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는 사실 모든 내용들을 다 정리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서 여기서는 기본적인 원칙이나 어떤, 어떤 포괄적인 내용들, 포괄적인 부분들을 좀 이렇게 내용 설명하게 될 것이고요. 이걸 가지고 보다 자세한 내용들은 여기 밑에 있는 시행령 쪽으로 위임을 하게 됩니다. 여기 대통령령으로 이제 관련 내용 중에서 조금 더 하위의 개념들을 말을 하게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보통 절차들이 많이 나오게 돼요. 아까 말씀드렸던 관세 행정이라 하는 거 있잖아요. 거기 보시면 무슨 무슨 어떤 서식에 어떤 내용 기재를 해야 되고 들어가 있는 것에 대해서 어떤 서류를 제-, 첨부해가지고 누구에게 제출을 해야 된다 라고 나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 이런 것들을 보다 자세하게 내용을 알려주게 되고, 그 다음에 시행규칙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령에서 지금 보다 구체적인 내용들을 따로 이렇게 위임을 하는 것도 나올 수 있겠지만, 보통 여기 관세법에서 어떤 대상 같은 것들을 많이 여기다가 규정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말씀드려보면 저희가 감면이라고 하는 제도가 있는데요. 감면에 들어가 있는 대상들 이렇게 기재부령으로 정한다고 나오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분할납부 같은 경우에도 그 자세한 대상들을 여기다가 규정을 해서 이렇게 내용들을 확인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실 때 이게 이거 구조를 먼저 알고 계실 필요가 있겠어요. 법이라고 하는 거, 원칙이 뭔지, 어떤 내용들이 주가 되는지를 먼저 기본을 잡아놓고, 여기서 자세한 내용들은 대통령령이라든지 기재부령으로 가서 그 내용들을 보충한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저희가 기본서를 봤을 때 이런 것들의 구분이 없는 상태로 그냥 다 같이 이렇게 합쳐서 내용이 정리되어 있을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공부하는 것은 요즘 트렌드하고는 맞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보통 관세법에서 문제가 많이 나왔었고요. 법이랑 그다음에 시행령에 나와 있는 그 대상 정도를, 사유 정도를 몇 가지 물어보는 형태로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도 이런 추세가 이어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실 때 기본적으로 그 법의 구조를 먼저 파악을 하시고 나서요. 여기서 자세한 내용들을 하나씩 추가적으로 정리를 해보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전엔 저희가 관세법이라는 걸 공부를 할 때 그 목차를 암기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요. 근데 요즘에는 사실은 목차라고 하는 것들 다 주어져 있습니다. 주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별도의 목차를 암기를 하는 것들은 전혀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이 주어진 목차라고 하는 것, 즉 법률에 나와 있는 그 내용들을 좀 정확하게 정리를 해서 이 체계를 이해를 하시게 되면은 나머지 내용들은 반복해서 학습하게 되면서 채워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고시 같은 경우는 보통 관세청장이 관세청 고시로 이렇게 나오는 게 많이 있는데요. 사실 저희 시험에서 고시까지 물어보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것들은 저희가 마치 이제 관세표도 나, 나, 나중에 나오겠지만 관세표 나와 있는 것 중에 저희가 주규정 같은 경우에는 다 암기를 해야 된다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해설서 같은 경우에는 뭐 암기를 통째하지 않더라도 여기 있는 내용들을 보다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고시의 내용을 가지고 같이 끌고 와서 함께 참고로 보는 정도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고시라고 하는 것들은 내가 수업 목적에 맞게끔 정리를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내용들을 보면서 고시로 갔을 때 아, 이렇게 내용이 들어가 있구나라고 참고하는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시의 내용을 답안 옮겨 쓰는 것이 아니고 고시를 통해서 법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보다 자세하게 정확하게 이해를 하는 쪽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출제가 되고 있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관세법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공부하는 시간이 많이 투자가 되는 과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일 차 때 공부하셨던 분들은 관세법이 이제 익숙하기 때문에 되게 별거 아닌 것처럼 부담이 없을 수가 있는데요. 저 개인의 생각으로는 공부를 하면 할수록 더 어렵게 느끼는 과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수업을 할 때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요. 음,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기본적인 법 체계를 좀 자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법 체계라고 하는 것들을 제가 이제 뭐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설명을 드린다기보다도 법 조문에 갔을 때 이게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어떤 내용하고 같이 연결될 수 있는지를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함에 있어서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자세하게 내용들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조항이 있다고 했을 때 그 조항이 왜 이렇게 들어가 있는지, 그다음에 그 내용들이 어떤 걸 의미를 하는 것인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업무를 한 지가 이제 한 팔 년 정도 됐는데요. 관세 일을 하면서 제가 통관 업무를 주로 하다 보니까 통관 업무를 하면서 느꼈던, 경험했던 여러 사례, 사례들이 있는데 그 사례들을 같이 포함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걸 들었을 때 아, 이런 내용들을 말을 하는 거구나라고 참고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강의를 할 거니까요. 예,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제 강의 스타일도 말씀드렸고 그러게 됐고요. 어, 앞으로 지금 저희 관세법뿐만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과목들이 추세가 뭔지를 보게 되면 거의 이제 사실은 어려운 문제들을 출제를 하는 것들은 많이 없어진 것 같고요. 되게 애매하게 보이는 것들도 많이 없앤 것 같습니다. 요즘에 나온 트렌드로 말씀드려보면 출제도 정확하게, 채점도 정확하게, 애매모호한 것이 없도록 이렇게 확실한 것들만 골라서 출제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단순화되는 문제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관세법 같은 경우에도 대상이나 사유 같은 걸 통째로 물어보게 만드는 문제가 나온다는 것은 저 개인적으로는 되게 달갑지 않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트렌드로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쨌든 관세법 공부를 하실 때는 암기의 비중을 상당히 높여야 한다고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일 차 때 암, 아마 암기를 많이 해보셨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 차도 그 이상의 노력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저는 이제 이 차 공부를 할 때, 강의를 할 때, 뭐 암기식을 같이 이렇게 설명드리고 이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없는데 올해부터는 조금 생각을 바꿔서 암기식 같은 것도 혹시 필요하다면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같이 말씀드리려고 할 겁니다. 어쨌든 공부는 스스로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암기를 어떻게 하면 좀 더 잘할 수 있을지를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공부를 하시기 전에 반드시 기출문제, 최근에 나왔던 거 있잖아요. 작년이랑 올해 나왔던 기출문제를 보시고 아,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차 관련해서 잠깐 짧게 말씀드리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개인적으로 사실 일 차랑 이 차를 비교해 보면 일 차 같은 경우는 객관식으로 치러지는 과목이고 시험이고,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객관식이 아니라 이렇게 서술형의 방식으로 출제가 되고 있는데, 저희가 일 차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혼자서 공부하는 것들이 가능하다고 보는 이유가 뭐냐면요. 내가 공부했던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문제를 가지고 풀어보는 거죠. 내가 공부했던 법, 법, 그 범위에서 내용들을, 문제를 풀어봤을 때 답을 고를 수가 있잖아요. 내가 틀린 답이 있다고 했을 때는 어디가 약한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차라고 하는 것들은 그런 게 불가능하거든요. 이 차라고 하는 것들은 자기 스스로 이렇게 내용들을 확인하는 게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이 차라고 하는 것을 공부를 할 때 시간은 많이 들였는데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는지를 잘 모르는 상태로 시험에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했던 방식이 뭐냐면 이 차 공부를 할 때는 매일매일 공부했던 시간에 관계없이요. 내가 뭐 하루에 뭐 여섯 시간을 공부를 하든 열 시간 공부를 하든 공부했던 것들을 맨 마지막 시간에는 반드시 백지를 꺼내놓고 거기다가 확인하는 작업들을 했던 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백지에다가 내가 공부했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써보는 겁니다. 써보면서 처음에 공부를 할 때는 사실은 모든 것들을 기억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전체 중에 뼈대를 할 수 있는 그런 목차 같은 게 있을 거예요. 전체의 그 뼈대를 먼저 잡아놓고 뼈대 밑에 이제 키워드라 부르는 그 특정 어떤 중요한 단어들을 하나씩 나열을 해보는 겁니다. 근데 거기서 분명히 막히는 게 있을 거란 말이죠. 내가 거기서 생각이 안 나는 게 있다고 했을 때는 그거를 체크를 해놓-, 해놓는 겁니다. 저는 옛날에 일 차 공부를 할 때 틀렸던 문제가 있으면 거기 답을 체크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틀렸다라는 표시만 해놓고 나서 다음번에 또 반복해서 봤을 때 틀린 문제가 나왔을 때는 그거를 보다 더 자세하게 다시 또 틀리지 않도록 내가 기억할 수 있도록 뭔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이 차 같은 경우에도 그냥 막연하게 시간을 들이고 공부를 하는 것보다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전체적인 부분을 정리를 하게 됐을 때 내가 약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내가 기억을 못하는 게 있을 거고 암기가 안 되는 부분이 있을 건데 거기를 체크를 해놓고 나서 다음번에 볼 때는 어떻게 하면 내가 이거 기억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해야 내가 이해를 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반복해서 보완하고 하는 시간을 가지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나중에 저희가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모의고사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사실은 많은 수험생들이 그 모의고사를 볼 때까지 자기 어떤 확인 절차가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것들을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나는 모의고사랑 관계없이 매일매일 공부했던 것들을 그때그때 확인해 보겠다. 확인하는 목적은 그거를 기억하고 암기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요. 내가 공부했던 것 중에서 어디가 약한지, 어디가 이해가 안 되는지를 체크하고 거기를 나중에 다시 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막연하게 그냥 나는 해독수를 얼만큼 하면 되겠지 라고 하는 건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해독수를 아무리 많이 가져가도 분명히 까먹는 것도 까먹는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내가 한 번을 보더라도 내가 어디가 참 부족한 것 같은지를 계속해서 파악해보고 거기 위주로 다음번에는 거기 위주로 하게 돼서 내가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것을 좀 더 효율적으로 내가 좀 부족한 부분들을 보완해 갈 수 있도록 하게 되면 보다 효율적인 학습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게 해서 저희 이제 모든 내용들을 말씀드렸고요. 관세법 관련해서 또 궁금한 점이 있다면은 저희 학원 게시판 통해서 알려주시면은 제가 바로 확인하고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